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Coding Garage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강의 요거 한번 완성을 시켜 볼게요. 자, 일단 좀 빠르게 갈게요. 자, 회원가입 버튼 더블 클릭해서 이벤트 하나 생성해 주시고요. 자, if문 쓰기 전에 우리가 string 변수 세 개를 가져올 거예요. id, 일단 id 가져오고요. string 패스워드, 그리고 string 이메일, 그리고 string name 하나 가져올 겁니다. 자, 이걸 왜 가져왔냐? 지금 이렇게 변수를 선언했는데 보기가 좀 안 좋죠. 그래서 pw name, name보다 일단 이메일부터 하고 name 써주고 이렇게 해서도 선언할 수 있습니다. 변수는 한 줄로 여러 개의 변수를 선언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변수를 선언할 수 있는데 이걸 왜 가져왔냐면 우리가 여기 있는 값들을 전부 받아올 거예요. 전부 받아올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아이디부터 대입해 줄게요. id. 자, 요겁니다. 요거 텍스트 박스 일이고요. 그러면 텍스트 박스 일 점 텍스트 가져와서 이렇게 해주면 string으로 텍스트 값이 전달이 돼요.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자, 이렇게 하나 했습니다. 요거는 id, 자, 텍스트 박스 일의 값을 string 변수에 대입한 거예요. 그럼 패스워드도 가져와야 되겠죠. 자, 텍스트 박스 일 점 텍스트. 자, 요렇게 네 개를 먼저 반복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일이 아니라 이죠. 이메일, 그리고 텍스트 박스 삼 점 텍스트 써주시고 세미콜론, 그리고 name도 텍스트 박스 사 점 텍스트. 자, 이제 이 텍스트 박스 명칭이 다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텍스트 박스 일, 그리고 텍스트 박스 이, 텍스트 박스 삼, 그리고 텍스트 박스 사, 그리고 하나가 더 있죠. 여기에 전화번호예요. 전화번호는 전화번호도 string으로 바꿀게요. phone num으로 선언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phone num은 텍스트 박스 오 점 텍스트로 가져올 겁니다. 자, 여기서 전화번호를 입력하는 방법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string으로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int로 정수형으로 입력하는 경우도 있어요. 입력하는 경, 입력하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여기서 string으로 받아들인 이유는 요 표시 때문이에요. 자, 이, 이 표, 이 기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기호를 사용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해요. 예를 들어서 공일공 영영육영 영영영영 이런 식으로 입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string으로 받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string 변수 하나 더 가져와야 되겠죠. 자, sel company, selcom으로 할게요. sel company니까 selcom으로 줄여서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selcom은 combo box 일, 일 맞나요? 자, combo box 일이 맞네요. 자, combo box 일 점 텍스트 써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 변수를 사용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죠? 이 값들이 입력이 됐는지 체크를 해야 되겠죠. 자, if문 하나 써줄게요. id equal 이렇게 하나 써줄 거고요. 그리고 is, 자, string 하나 써주세요. 자, string 점 is null or empty라는 기능 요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문자열이 null이거나 string empty 문자열인지를 확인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나 써주시고요. 여기서 아이디를 체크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요. 자, 만약에 아이디랑 string id 값이 null이거나 공백일 경우에는 메시지 박스를 띄워야 되겠죠. 자, message box show 그리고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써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아니라면 자, else를 써서 이제 넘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체크를 두 번째 걸 체크를 해야 돼요. 우리가 첫 번째 거 id 값을 체크했고 두 번째 패스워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또 if문을 하나 반복해 주세요. 그리고 pw equal 공백 그리고 string is null or empty 써주신 다음에 여기서 pw 써주시고 여기서 또 공백을 해주시고 메시지 박스 복사해서 가져온 다음에 자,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쓸게요. 자, 여기까지 했고 여기서 또 else를 한 번 더 써줍니다. 자, else를 한번 써서 여기서 뭘 해야 되죠? 이제 또 if문이 하나 더 나와야 돼요. 무한 반복입니다. if문의 무한 반복이에요. 자, 이메일 가져와야 되겠죠? 자, 이메일 공백 그리고 ampersand 써주시고 자, string 위에서 대문자로 했으니까 다 대문자로 바꿔주시고요. string 점 is null or empty 써주시고 여기에 이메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엔터 가로 열어주시고 또 메시지 박스 가져와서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하고 써, 써, 또 써줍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else 눌러 써주시고 이제 이 밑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자, if name 가져와야 되겠죠. 이제 name 또 공백인지 아닌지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string 점 is null or empty 써서 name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쓰면 되겠죠. 여기는. 그리고 또 한번 else를 가져옵니다. 자, else를 가져와서 이제 phone number예요. 자, phone number를 가지, 가져오기 전에 cell number부터 먼저 확인해야 되겠죠. 자, cell company equal null 또는 ampersand 해주시고 자, string is null or empty 써서 cell com 써주시고 중괄호 한번 열어주신 다음에 여기 에러가 뜨네요, 지금. 음, 왜 그러죠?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cell com ampersand string is null or empty 써주시고 에러가 풀렸네요. 뭔가 제가 잘못 썼나 봐요, 중간에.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메시지 박스 한 번 더 가져와서 여기서 통신사를 통신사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또 써줍니다. 그렇게 했고 또 else가 와서 여기서 또 if문을 가져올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phone number 가져와야 되겠죠. 전화번호 phone num equal 공백일 때 그리고 또 ampersand 써주시고 자, string 무한 반복입니다. 이거의 무한 반복이에요, 저희는 지금. 자, 이렇게 써주시고 엔터 넣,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지금 여기서 또 제가 에러가 생겼는데 여기에 중괄호가 하나 써줘야 되고요. 여기에 또 무슨 에러가 생겼나 봅니다. 이렇게 써주시고 자, 여기서 또 메시지 박스 가져와야 되겠죠. 자, 메시지 박스 복사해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지워주시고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쓸 겁니다. 자, 또 else 한번 쓸게요.
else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요거 체크입니다. 자, if 또 if문 한번 써주시고, 자, checkbox one dot checked equal false 이렇게 해서 써주시고 엔터. 여기서 또 메시지 박스 하나 해주시고 필수 이용 약, 약관에 동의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써줄 겁니다. else 또 한번 써서 이제 뭐 하냐면, 자, this dot close 해서 꺼줄 거예요, 이 창을. 자, 이렇게 해서 나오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은 실행이 됐어요. 자, 회원가입 버튼 눌러서 여기 전체 동의하기 눌러서 다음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회원가입 아이디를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Coding Garage 한번 써주고요. 비밀번호를 또 입력해 달라고 하네요. 자, 일, 이, 삼, 사. 이메일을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지메일 닷 컴. 그리고 회원가입 누르면 이름을 입력해 달라고 합니다. 이렇게 또 통신사를 선택해 달래요. 통신사가 이렇게 있는데 해외로 쓰고 핸드폰 번호 입력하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줄게요. 자, 필수 약관 동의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요 창이 닫힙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 폼 투 창이 켜져 있어요. 자, 이것도 닫아야 되겠죠. 어떻게 하냐. 자, 폼 투로 넘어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됐죠. 여기서 이게 다 체크가 되고 여기서 다 체크가 되어 있으면 이렇게 넘어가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this dot close 여기다 써주시면 끝, 끝이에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버튼 눌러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죠. 회원가입 버튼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다음 버튼 누르면 요 창 꺼지고, 자, 여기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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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리고 요거 선택해 주시고 일, 마지막으로 필수 동의 해주면 이렇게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근데 지금 회원가입이 완료가 됐는데 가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메시지 박스를 써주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써주면 또 한번 보죠. 어떻게 되나. 자, 회원가입 눌러주시고 전체 동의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오셔가지고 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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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무한 반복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자, 일 넣어주시고 이렇게 하면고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메-, 메시지 창이 나오면서 이걸 확인을 누르면 꺼지고 메인 화면으로 넘어가져요. 자, 여러분 막 여러분들이 코딩을 공부하면서 내가 알고리즘을 모르고 자료구조를 몰라서 코딩으로 프로그래밍을 못하고 있다 라는 생각을 절대 하지 마세요. 어떤 회사에서도 알고리즘하고 자료구조를 먼저 요구하는, 신입한테 요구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대부분 코딩 테스트에서 알고 있나 정도를 체크를 하고 넘어가지, 여러분들이 그걸 잘한다고 백 번 잘한다고 해서 실무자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if문으로 무한 반복을 해서 써도 제가 지금 여기서 진짜 코드가 간결하지 못하고 되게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머리 아파요. 이거를 간결화 시켜서 더 이쁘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지만 이거를 간결화 시키지 않은 이유는 제가 이제 대상을 한 타겟이 고수분들, 완전 뭐 어느 정도 경력, 실무에서 지금 뛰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 완전 초보자를 기준으로 강의를 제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여기서 내가 실제로 회사에서 쓰던 방식대로 그렇게 다 해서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따라오는데 너무 오래 걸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간결하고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뭐 polymorphism이나 뭐 다형성이나 뭐 생성자나 이런 것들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if else만 사용해서 회원 폼을 끝내는 방법을 한번 해본 겁니다. 자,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조금 더 진화해서 <laughs> 자, 데이터베이스도 만져 볼 거고요. 자, Windows 폼으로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드는 걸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다음 강의에서부터는 이제 조금 더 어려워지니까 그때까지 좀 더 연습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Coding Garage였습니다.